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채진석 강사입니다. 이번에는 발표를 할 때 어, 긴장감을 덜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철저한 준비와 충분한 연습은 기본이겠죠. 이번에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어, 그런 것이 아니라 바로 청중을 내 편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점입니다. 우리가 발표를 할 때 긴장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바로 좋은 평가를 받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청중들 다수가 나의 편이라면 든든하겠죠. 저는 어떤 방법을 쓰는지 말씀드리면 다른 사람이 발표를 할 때 몹시 경청해서 듣습니다. 발표를 하는 입장에서는 고맙겠죠. 그리고 어느 어느 부분이 또 좋았다고 공개적으로 이야기하거나 개인적으로라도 전합니다. 그렇게 되면 한 명, 두 명씩 나의 편이 되어갑니다. 그리고 내가 발표할 때, 어, 그 사람들은 나의 아군이 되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. 물론 나는 좋게 이야기해 주었지만 상대방은 안 좋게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대체적으로는 내가 좋은 평가를 해주었을 때 좋은 평가가 돌아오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. 만약 발표가 불안하거나 긴장이 된다면 철저한 준비, 충분한 연습과 더불어서 또 함께하는 경쟁자들에 대한 따뜻한 응원 한마디 건네보는 것은 어떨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채진석 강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모두 발표의 달인 되세요. 감사합니다. 하하하하하하하.